안녕하세요, 이도하입니다. 먼저 엔비디아의 차세대 그래픽카드 RTX 5090에 삼성전자의 메모리가 탑재된다는 소식입니다. 이전 세대인 RTX 4090은 마이크론의 메모리를 사용했지만 새로운 제품에서는 삼성전자의 메모리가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이 메모리는 이전 세대보다 크게 향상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이 기술력 덕분에 삼성전자는 그래픽 디램 시장에서 앞서 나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메모리는 단순히 게임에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AI 반도체 분야에서도 활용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덕분에 중소형 AI 기업에서도 사용하기 적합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는 최근 2나노 공정에서 수율이 크게 개선이 되면서 퀄컴이나 AMD 같은 미국의 주요 고객사 유치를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하는데요. 내년에는 2나노 공정 기반의 엑시노스 2500 칩셋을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에 탑재할 예정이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는 반도체 기술력을 강화하며 AI, 게이밍, 모바일 등 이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변화가 앞으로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 계속해서 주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과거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샀을 텐데 이런 후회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상승률은 여러분들이 모르는 어떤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도 거래가 되고 있는 이 코스닥 상장 종목이며 실제로 이 폭발적인 상승을 했던 자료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은 단기간에 수백 프로 이 수익을 볼 기회가 다시 찾아왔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어떤 투자 전문 채널에서도 상세하게 다룬 적이 없었던 국내외 전문가들이 최소 500배에서 1000배는 상승할 것이라 예측한 이 숨겨진 비밀 종목까지 어떠한 허황된 사실도 없으며 확인된 팩트와 근거 자료를 토대로 모든 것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4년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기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인공지능과 트럼프 재선이 가져올 변화는 물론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를 늘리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얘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좋아요, 저 이거 하나 보고 열심히 영상을 만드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먼저 AI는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모방한 기술로 컴퓨터 과학의 한 분야입니다. 쉽게 말해 인간의 지능을 기계가 흉내내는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기술은 정보공학의 중요한 인프라로 자리 잡으며 다양한 산업에서 필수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부분 사람들은 이미 영화나 드라마 같은 문화 콘텐츠를 통해 AI를 접해왔기 때문에 이 개념이 낯설거나 생소하게 느껴지지 않을 건데요. AI가 실생활에서 활용되는 대표적인 사례로는 자율주행 기술을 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기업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 전기차 시장을 혁신했을 뿐만 아니라 주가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킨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히는데요. 또한 챗GPT 같은 AI 챗봇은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은 분들이 직접 경험하며 활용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지금 AI 분야에 투자하는 게 맞을까요? 이미 너무 성장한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AI는 이제 본격적으로 완성형 단계에 들어서는 시점이고 투자금이 몰리는 초기 국면에 진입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올해 AI는 구글 검색 키워드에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제치고 관심도 1위에 올랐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은 기존의 AI 산업은 2021년부터 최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큰 제동이 걸렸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이든 행정부가 AI 안정성과 윤리성 확보를 강조하며 이 강력한 규제 정책을 도입했기 때문인데, 이로 인해서 AI 관련 사업이 잠시 주춤했을 뿐만 아니라 투자 심리도 위축이 되는 현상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2025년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재선이 되면서 바이든의 AI 규제 강화 정책을 철회하고 이 기업의 자율성을 강화하는 등 그동안 막혀있던 AI 규제가 완화가 되는 정책이 등장하면서 인공지능 분야는 새로운 날개를 달게 되는데요. 특히 트럼프의 AI 규제 완화 정책은 앞으로 인공지능 발전을 막을 수 없는 핵심 요소가 될 것이며 그 속도 또한 더욱 빠르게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규제 완화 정책으로 인해 테슬라 역시 인공지능의 새로운 틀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이 새로운 틀에 전 세계 모든 투자 기관은 물론 중동의 오일머니까지 열광을 하면서 시장이 요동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대사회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에서는 스마트 센서나 사람들이 만든 콘텐츠, 이 모니터링 도구, 시스템 로그 등 다양한 곳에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만으로는 이를 감당할 수 없게 되고 결국 인공지능이야말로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이 필수 기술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따라서 AI 투자한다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놓칠 수 없는 기회가 되는 거고요. 특히 AI는 이제 미국의 정책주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수 있겠죠. 이 모든 걸 고려할 때 저는 정책 테마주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강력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인공지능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들어가자면 NPU나 머신러닝, 딥러닝 같은 기술을 바탕으로 동작하는 AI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다음에 AI 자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심화된 영상을 따로 올리는 걸로 하고요. 이제는 왜 AI 관련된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어느 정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4년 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했을 당시 이 폭발적인 상승을 이끌었던 정치 테마주의 과거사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정치와 AI 관련 종목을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2021년 조 바이든 미 대통령 당선 당시 주요 정책들을 살펴보면 경제, 환경, 기술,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있었습니다. 특히 그의 정책 방향은 규제 강화와 함께 환경과 기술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재생에너지와 전기차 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기존 화석연료 산업에서 친환경 산업으로의 전환을 강력히 강조했었습니다. 전기차, 양극재 배터리 같은 키워드를 들으시니까 떠오르는 종목들이 있으시죠? 당시 전기차 배터리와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2021년부터 엄청나게 상승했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전기차 관련 종목은 이미 너무 많고 잘 알려져 있어서 오늘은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친환경 에너지 관련 종목 중에서 특히 눈에 띄게 상승했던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풍력에너지 관련 종목인 CS윈드와 CS베어링입니다. 먼저 CS윈드는 2020년 3월 최저점인 7,700원에서 바이든 당선 후 불과 한 달 만인 2021년 2월 최고점인 10만 8천원까지 무려 1300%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CS베어링은 2020년 3월 이 최저점인 1,460원에서 2021년 1월달 딱 1월달 최고점인 18,889원까지 약 1193% 상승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처럼 정책 테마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기술인 AI가 겹호재로 작용한다면 전문가들은 최소 500배에서 1000배 상승 그 이상도 기대해봐도 좋겠죠. 일단 일론 머스크 사진이 화면에 보이실 겁니다. 바로 너무나 연관성이 깊은 종목이기 때문에 먼저 보여드리게 됐고요. 추가로 트럼프 정부에서 정부효율부의 수장으로 일론 머스크가 발탁되었다. 벌써 이 두 인물의 관계도만 봤을 때도 폭등은 당연히 여겨지겠다 싶을 정도의 힌트로 보이시죠. 사람의 뇌라고 불리는 인공지능의 뇌인 NPU 관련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는 이 기업이 저만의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기업 이름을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불필요한 유료방 운영자나 사칭범죄에 악용되는 사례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만 별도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스팸해 놓은 건 아닌지 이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그리고 010-7735-3011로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정책, 정책 이렇게 두 글자만 작성해서 보내주세요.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7735-3011 이 번호에 문자로 정책, 정책 보내주시고 여기에 문자 보내셨다고 끝이 아닙니다. 지금 영상 끄시면 종목 못 받아요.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세요. 문자를 저에게 보내시면 정확하게 확인한 후 연락을 드릴 건데요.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빨리 연락을 드릴 건데 문의가 너무 많아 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 연락을 받으시면 링크 하나를 보내드릴 건데요. 카톡 주소가 되겠고요. 이 링크를 받으신 분들은 스팸 사이트나 보이스피싱 아니니까 이 편안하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카톡으로 이동이 되겠죠. 연결된 대화창에 본인이 남기신 휴대폰 번호 뒷자리 4개를 적어주시면 제가 500배에서 1000배가 예측이 되는 종목명과 종목에 관련된 정보까지 담겨있는 비공개 영상 링크를 이렇게 1대1로 남겨드릴 거예요. 그럼 바로 터치하셔서 이동되면 시청하시고 사용하시는 증권계좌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간혹 유튜브한테 휴대폰 번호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단 한 번도 종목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요.
대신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들에게 접근해 금전 요구를 절대 하지 않으니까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종목 공유받을 수 있겠습니다. 옆 동네 코인은 잘만 올라가는데 주식은 왜 이 모양인가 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절대 답은 아니고요. 물린 종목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상 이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